왜 쪽팔려요? 우리 이제 일 일인데? 알 거 다 알아야 되는 사이인데?
그 뻔한 거짓말은 안 속아요, 저는.
뻔한 거짓말 아닌데?
어, 잠시만 헷갈리기 시작했어. 어떡해?
이기면 너가 좋아하는 라면은 너가 내 거야. <laughs> 너무 로맨틱하다. 마감은 하세요.
아니요.
뭐야? 음? <coughs> 아, 죽을 뻔했다. 입에 뭐 먹고 있었는데 죽을 뻔했다. 네.
마감, 마감 안 할래.
마감하세요. 아, 왜 바뀌는 거야? 아.
마감하기 싫어요.
마감하세요.
마감하기 싫어요.
싫으면 내 거 하든가.
오히려 좋아. 아니, 선생님 그냥 일요일 마감하세요.
오늘부터 일일로 잘못 들은 코코짱.
그래? 있다.
못 맞췄지롱.
소름인데? 내 임? 나 어떡하지? 나 이렇게 내가 마샤 이렇게 못 쓴다고? 어떡하지? 나 무서워 얘들아. 내가 이렇게 못 쓴다고? 와, 진짜 못한다 나.
넘어가요.
클로브님 몇 살이에요?
얘기 안 하면 안 될까요?
왜요?
이 나이 먹고 이러는 게 쪽팔려서요.
왜 쪽팔려요? 우리 이제 일 일인데? 알 거 다 알아야 되는 사이인데?
선생님, 저 여자예요.
여자라고요?
네, 저 여자예요.
오히려 좋아.
넘어가요.
근데 클로브님 괜찮아요.
네.
제가 남자거든요. 왜 웃지?
이게, 이게 뻔한 거짓말은 안 속아요, 저는.
뻔한 거짓말 아닌데?
어, 잠시만 헷갈리기 시작했어. 어떡해?
아, 왜 안 믿지? 나와봐. <laughs> 안 돼. 이기면 이기면 이기면
그 뒤에 무슨 대사를 쳐야 할지 몰라서 고장난 코코짱.
이기면 아, 나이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했습니다.
보내세요.
구독을 눌러줘요. 구독을 눌러줘요.
좋아요 눌러줘요. 좋아요 눌러줘요.
예.